안녕하세요. 천명 김보살입니다. 헤어질 때의 인사가 다시 만날 때의 인사로 반가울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기억될 수 있게 좋은 사람을 만났으면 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오늘은 시월 구일 토요일입니다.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쥐띠 가겠습니다. 분쟁이 생기기 쉬우며 관재수도 발생하고 집안의 금전 문제로 갈등도 생기고 병원 출입까지 하게 되는 하루입니다. 다음은 소띠 가보겠습니다. 오늘 당신은 갈등의 중심에 서다. 쉴 새 없이 여기저기서 갈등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자존심을 상하게 할 수 있는 말을 삼가고 무슨 일을 하든 순서대로 처리하는 것이 좋은 하루입니다. 범띠 가겠습니다. 기분이 꿀꿀한 날, 기분 전환을 위해 돈까지 꿔서 갈 필요는 없다. 여기저기에서 꾼 돈이 벌써 얼마인데 괜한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으니 조심. 만약 돈이 생긴다면 차라리 주변 사람들 것부터 처리하는 날입니다. 토끼띠 가겠습니다. 머리 위에 더듬이를 세우고 레이더를 돌리세요. 처음 보는 사람들을 조심하세요. 당신이 어쩌지 못하는 그들의 과잉친절로 인해 삼백육십오 일 경계를 서던 당신의 더듬이가 아무런 저항도 못한 채 느슨해지는 하루입니다. 용띠 가보겠습니다. 고생만 많고 허탈감이 생기나 빚을 정리하고 새롭게 태어나는 하루입니다. 뱀띠 가겠습니다. 주변에서 인정을 받고 휴지군도 있고 재물운과 횡재수도 있어 길흉이 함께 나타나는 하루입니다. 다음은 말띠입니다. 마음의 폭풍우가 휘몰아치니 오늘 사춘기 시절 한창 반항할 때처럼 이유 없는 불만이 맘속부터 부글부글 올라오니 엉뚱한데 화풀이하지 않도록 감정 조절이 필요한 하루입니다. 양띠 가겠습니다. 문서에 주의하고 속임수를 당할 수 있으니 사람을 조심하시고 또한 갑작스러운 부탁을 주의하는 하루입니다. 원숭이띠 가보겠습니다. 평화의 비둘기가 집안에 기쁜 소식을 전하니 집안에 새 식구가 들어오는 등 경사가 생기는 날입니다. 닭띠 가겠습니다. 변화의 시기로 의욕이 넘치는 날. 이사나 이동을 하면 좋은 일이 있는 하루입니다. 이번엔 개띠입니다. 다른 사람을 믿고 횡재수를 노리다가 허탈감에 빠져 이별수와 집안에 우환이 생길 날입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입니다. 조금은 손해를 보지만 오래 끌던 일이 해결을 보고 동서쪽에 사는 옛 지인을 우연히 만나니 기쁨이 넘치는 하루입니다.